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힙합 소개하면서 그 투팍의 가사와 함께 그러면서 힙합에서 랩은 항상 프리스타일 랩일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사실 래퍼는 같은 랩을 몇백 번 되풀이 하더라도 항상 처음 하는 것처럼 해야 하죠. 이것은 연극 배우가 리허설에서 같은 대사를 수백 번 연습했더라도 막상 공연에서는 처음 대사를 치는 것처럼 해야 하는 것과 같겠죠. 이런 점에서 1987년에 태어난 미국의 래퍼 켄드릭 라마가 2012년에 발표한 노래 Black Boy Fly는 나에게 제대로 꽂힌 힙합 중 하나입니다. 켄드릭 라마가 이 노래 이후에 발표한 노래들이 어쩌면 음악적으로 더 완성도가 높을지도 모르겠지만 Black Boy Fly에는 래퍼가 자신이 쓴 시와 둘이 아니라는 강한 인상을 나에게 심어준 노래임으로 해서 나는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으로서 켄드릭 라마를 이 노래와 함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켄드릭 라마가 이 노래에서 시궁창이라고 표현한 남부 로스앤젤레스에 위치한 동네 컴프턴은 미국 흑인 갱단의 본거지로 악명 높은 곳이라 합니다. 컴프턴에서 태어난 켄드릭 라마가 정색하고 자신에게 묻는 질문은 내가 이 시궁창을 제때 살아 빠져나갈 수는 있을까? Will I survive to make it up out this hole in time? 입니다. 코러스는 Black Boy Fly를 되풀이하고 또 되풀이하죠. 컴프턴의 까만 아이가 컴프턴을 빠져나갈 수 있는 가능성은 둘뿐입니다. 거의 스테레오타입처럼 들리겠지만 하나는 농구선수고요. 또 하나는 래퍼이죠. 그래서 이 노래에서는 프로농구 선수 에런 아팔로와 래퍼 제이션 테일러를 언급해요. 에런 아팔로는 그의 고등학교 동창이고요. 제이션은 어린 시절 켄드릭 라마 앞에서 차 사고를 당했다 합니다. 어쨌든 둘은 유명해져서 컴프턴을 빠져나가고 켄드릭 라마는 질투와 동경과 지독한 자기 혐오와 그럼에도 치열한 도전의 칼날을 녹슬지 않게 갈고 닦습니다. 아, 참. 근데 이 제이션 테일러가 켄드릭 라마 앞에서 차 사고를 당했다는 이야기는요, 이건 가사 안에서 내가 그렇게 해석을 한 건데요. 그 교정본 아들이 아무래도 그 부분이 좀 어색하다고요. 그래. 켄드릭 라마가 잔디 깎고 있을 때 고급차가 덜컹거리며 지나갔다는 뜻이 아닐까 하고 제안을 했어요. 근데 나는 잘 모르겠어요. 어렵습니다. Black Boy Fly의 마무리 부분으로 가는 클라이맥스에서 켄드릭 라마는 컴프턴에서 태어난 까만 아이의 현실을 예리하게 묘사합니다. 길모퉁이를 돌아설 때마다 총소리가 들리는 잿빛거리에서 검둥이들은 거리에 나란히 서서 건들거리기나 하고 누가 시비라도 걸량이면 샷건이나 도끼가 난무하는 범죄가 일상인 세상. 이런 환경에서 두 명의 검둥이가 성공한다는 게 논리가 되기나 했겠냐고, 세 명은 또 어떻겠냐고, 자기 포함해서 이건 완전 미션 임파서블이라고 켄드릭 라마는 절망적으로 외치죠. 하지만 켄드릭 라마는 흔하디 흔한 동네의 양아치가 될 운명과 그야말로 목숨 걸고 맞붙어서 반복해서 자신만의 랩 운율을 연습하고 또 연습합니다. 그는 에런과 제이션이 이 시궁창 같은 컴프턴을 벗어나 날 수 있었던 마지막 검둥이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이 너무나 두려웠던 거죠. 그는 오로지 이 시궁창 같은 컴프턴을 벗어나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렇게 그는 랩을 Thank God으로 마무리합니다. 마무리 가사는 이런데요. 이거 읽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내가 도저히 켄드릭 라마의 flow를 조금도 <laughs> 흉내낼 수 없어서요. 그냥 읽겠습니다. When two niggas making out had never sounded logical. Three niggas making out, that's mission impossible. So I never believed the type of performance that I could do. I wasn't jealous because of the talents they got. I was terrified they'd be the last black boys to fly out of Compton. Thank God. <laughs> 예. 내 생각에 Black Boy Fly는 이를테면 켄드릭 라마의 자서전 1막 1장입니다. 이 노래는 그의 2012년 두 번째 앨범 Good Kid, M.A.A.D. City의 보너스 트랙입니다. 이 앨범의 제목에 관해서는 켄드릭 라마 본인을 위시해서 여러 해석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나는 한마디로 MAD, 정신 나간 도시에 사는 아이들 정도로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Good Kid, Mad City <laughs> 이런 거죠. 켄드릭 라마는 2022년 5집 앨범 깃발을 든 자와 위대한 춤꾼들 Mr. Morale and the Big Steppers를 발표합니다. 앨범 작업을 하면서 2021년 켄드릭 라마는 다음과 같은 글을 블로그에 올립니다. 인터넷에서 누군가의 번역에 약간의 손질만 가해서 여기에 인용합니다. 나는 하루의 대부분을 별 할 일 없는 생각들로 보낸다. 곡을 쓰고 음악을 듣기도 한다. 그리고 오래된 비치크루저 자전거 모으기. 아침에 자전거 타기는 나를 침묵의 언덕 위에 올려놓는다. 전화를 사용하지 않은 지도 몇 달이 지났다. 사랑, 상실, 그리고 슬픔이 나의 편안함을 어지럽혔지만 신이라는 존재의 빛이 나의 음악과 가족을 통해 말을 건넨다. 내 주변 세상이 진화하는 동안 나는 무엇이 나에게 가장 중요한지 되돌아보았다. 내가 쓴 곡들이 다가갈 세상은 일단 그 다음이다. 탑독 엔터테인먼트에서 마지막으로 음반을 프로듀싱하면서 17년 동안 그 문화의 일부가 된 것에 기쁨을 느낀다. 건투, 건승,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형제애. 신께서 부디 탑도그를 내면이 바른 창작자들의 그릇으로서 사용하길 바란다. 내 삶의 소명을 추구하면서 완성 안에는 아름다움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그리고 미지 속에 믿음이 있다는 것도. 그동안 나를 계속 염려해 준 것에 감사함을 보낸다. 나도 당신 모두를 위해 기도해왔다. 조만간 만나길 기대한다. 이런 마음가짐이라면 정말 훌륭한 저잣거리의 노래하는 시인이 아닌가요? 그래서 그의 5집 앨범 거울이란 곡을 선택해서 추천할까 합니다. Mirror죠. 노래는 더욱 편안해지고요. 가사는 유연해졌습니다. 어쩌면 21세기 힙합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작업일지도 모르겠어요. 그의 노래에서 어떤 시가 나올지 여러분들도 귀를 기울여 보시지 않겠습니까?
이 노래에서 켄드릭 라마는 저잣거리에서 자신의 노래에 목을 매는 사람들에게 너무 자신에게 의존하지 말아달라고 말을 건넵니다. 이것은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이 갖춰야 할 아주 중요한 미덕이죠. 시인이 저잣거리에서 노래로 사람들에게 다가갈 때 자칫 저잣거리의 사람들에 의해 시인 자신이 감당 못할 우상화의 틀에 갇혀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시인 자신에게나 저잣거리 사람들에게나 모두에게 해로운 일이겠죠. 그래서 켄드릭 라마는 노래를 조용하게 읊조리듯 I choose me, 난 내가 먼저야 란 가사로 시작합니다. 이 문장은 그가 이 노래를 부르는 내내 20번도 넘게 되풀이됩니다. 그리고 그는 저잣거리의 사람들에게 함께 진화하자고 evolve 부탁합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저잣거리 한복판에서 상담이 필요해 그에게 손을 내미는 모든 사람들의 손을 다 잡아줄 수는 없다고 선을 긋습니다. 저잣거리에서 시인이 노래로 사람들을 위로할 수는 있지만 반면에 사람들을 지나치게 의존적으로 만들 수도 있으니까요. 시인이든 저잣거리든 어느 쪽이나 지나치게 의존적이 되는 것은 당연히 경계해야 할 일이겠죠. 이런 맥락에서 이 노래의 제목인 거울, Mirror가 가사에 등장합니다. 켄드릭 라마는 자신에게 서운함을 느끼는 팬들에게 먼저 저마다의 모습을 거울에 비춰본 후 자기의 모습을 거울에 비춰보라고 주문합니다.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가득 찼었던 그 거울에 비치는 켄드릭 라마의 모습, 그것은 자유, freedom입니다. 적어도 나에게는 이 한 소절의 가사에서 켄드릭 라마의 시적 재능이 번뜩입니다. Do yourself a favor and get a mirror that mirror grievance. Then point it at me so the reflection can mirror freedom. 그죠? 이제 그에게 아이가 있고 아이는 그를 필요로 합니다. 이런 결심이 정말 자유인지 아니면 소시민성인지 이런 쉽지 않은 문제에 대해 그는 너무 손가락으로 찔러대지 말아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는 여전히 팬들과 관계를 유지하고 싶지만 너무 날카로운 비판은 자칫 관계 종결자가 되기 십상이니까요. 그의 표현을 빌면 배는 가라앉고 있는데 소모적인 논쟁에 목을 메고 있을 수만은 없는 법입니다. Cause critical thinking is a deal breaker. Faith in one man is a ship sinking. 이런 거죠. 이제 더 이상 사람들이 자신에게서 보고자 하는 모습에 맞춰 살지 않겠다는 켄드릭 라마의 결심이 freedom이라는 어휘에 응축되어 있습니다. 공연장에는 무대 바로 앞에 mosh pit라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열광적인 관중들이 밀집해서 분출하는 격렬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에게 이 에너지는 대단히 중요하지만 한번 이 에너지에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면 다시 자유로워지기가 정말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켄드릭 라마의 가사에서 자유라는 단어의 울림이 커다란 여운으로 전해지는 까닭입니다. 이 가사 다음에 난 내가 먼저야 미안해. I choose me, I'm sorry. I choose me, I'm sorry. 가 10번 정도 반복된 후 노래는 사정없이 뚝 하고 끝납니다. 켄드릭 라마의 마음이 느껴지는 인상적인 끝맺음입니다. 보통은 끝맺음에 시간을 끌면서 여백의 효과를 거두지만 이 노래의 경우 거두절미한 끝맺음이 여백이 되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I choose me, I'm sorry. 솔직히 내가 힙합 세대는 아닙니다. 그래도 켄드릭 라마에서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을 엿볼 수 있었던 경험은 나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자, 켄드릭 라마의 건투와 건승을 기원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봅시다.